안녕하세요. 리뷰하는 지니입니다. 오늘은 다리 마사지기 추천 순위 탑 파이브를 알려드릴게요. 먼저 순위부터 같이 보실까요? 순위는 사용자 평점과 판매량, 가격 대비 성능을 기반으로 선정되었습니다. 순위에 오른 제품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도 영상 댓글란에 남겨드릴게요. 오 위는 코지마 빅풋 다리 마사지기입니다. 가격은 이십일만 원이며 지퍼 분리형 이중 커버 구조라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마사지기로 이 제품 하나로 종아리 안마를 비롯한 총 네 가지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강력한 에어셀이 주무르듯 눌러주고 조여주어 손으로 직접 지압하는 듯한 느낌 구현하고 아킬레스건 부근의 지압봉과 발바닥의 마사지롤러 탑재로 작은 곳까지 빈틈없이 마사지해줍니다. 활력, 휴식, 회복에 서로 다른 세 가지 모드가 있어 컨디션과 취향에 따라 맞춤 설정이 가능하며 온열 기능이 몸을 따뜻하게 해주어 마사지의 효과를 더욱 살려줍니다. 칠백여 명 사용자들에게 사 점 오 점의 높은 평점과 편리성과 압력 면에서 우수함을 인정받은 제품입니다. 사 위는 세블라이너 잼잼 다리 마사지기입니다. 가격은 십구만 원대이며 의료기기 허가를 받은 믿을 수 있는 마사지기로 원터치로 커프와 호스를 연결 및 분리할 수 있어 사용과 관리가 편리하고 다섯 개의 공기압 커프를 통한 세밀한 압박이 혈액순환과 다리 붓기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커프 안쪽에 발바닥 지압대가 있어 발까지 시원하게 마사지 받을 수 있으며 간편한 버튼 조작으로 원하는 압력 강도와 방식, 시간 조절까지 가능한 세블라이너 상세 정보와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남겨드릴게요. 삼 위는 브람스 다리의 다리 마사지기입니다. 가격은 이십육만 원대이며 블랙 카본 소재 커버와 하이 글로시 처리로 고급스러운 디자인을 보여주는 제품이로 내부에 열두 개의 인체공학적 에어백이 장착되어 총 네 가지 부위의 마사지를 한 번에 받을 수 있습니다. 종아리는 양쪽 에어셀이 부드럽게 감싸는 동시에 뒤쪽 지압봉이 위아래로 이동해 뭉친 근육을 풀어주고 발 부위는 앞쪽 두 개의 지압봉과 뒤쪽의 지압 롤러가 삼중으로 강력하게 지압해줍니다. 개인의 체형과 상황에 따라 마사지 모드와 본체의 각도까지 조절할 수 있고 이중 내피 구조라 지퍼로 간편하게 탈부착이 가능해 위생적으로 오래 사용할 수 있어요. 이 위는 제스파 레그라이너 다리 마사지기입니다. 가격은 십칠만 원대이며 오픈형 구조라 다리는 물론 팔과 손까지 마사지할 수 있고 비스듬히 기대거나 눕는 등 어떤 자세에서도 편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큼직한 듀얼 에어셀이 마사지 부위를 넓게 감싸 잡아주며 돌기형 입체 안마구가 마사지 포인트를 정확하게 짚어 시원하게 자극해줍니다. 오 단계로 강도가 조절되어 근육이 약한 분이나 강력한 압을 원하는 분 모두에게 적합하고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 손잡이가 부착되어 각도를 조절하거나 제품을 옮길 때도 편리해요. 제스파 다리 마사지기 더 자세한 정보는 영상 댓글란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일 위를 차지한 제품은 닥터웰 에어라이너 다리 마사지기입니다. 가격은 십삼만 원대이며 화사한 핑크와 심플한 블랙 두 가지 색상이 있습니다. 전원을 켜면 커프에 공기압이 들어와 팽창과 수축을 반복하며 지압해주는 방식으로 페트병이 찌그러지고 성인 남성을 들어올릴 만큼 강력한 공기압 파워를 자랑합니다. 내장된 에이아이 센서가 사용자의 다리 두께를 자동으로 체크해 체형 맞춤 마사지를 진행하고 지퍼와 벨크로 이중 마감이 공기의 압력이 옆으로 새어나가는 것을 막아주며 십 단계 압력 조절과 타이머 설정으로 내게 딱 맞는 스타일의 마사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 위 제품의 더 자세한 정보와 최저가 구매 방법은 영상 댓글란에 올려드릴게요. 오늘 알려드린 추천 순위가 좋은 제품 고르시는 데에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 또 좋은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